말하면서 해, 말하면서. 아, 신발 신어라.
한 번도 안 했어요?
어, 어, 예, 시작, 십 분에 시작했어.
아, 이제 시작했어요? 사랑이는 잘 됐어요? 시조?
응? 음.
아니. 오호이.
야, 둘둘 쓰지 말고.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라서 하나, 둘, 하나.
아, 나 출장 갔다 와가지고. 나 오늘 오래 처음 본 사람들이 많네. 물갈이? 할 때 되긴 했다.
사람 보고!
오호.
패스가 별로긴 했어요. 그러니까요. 웨이 형 뛰었다.
나이스.
저 들어가요?
어, 들어가.
야. 예.
그 공이 났냐? 내가 바람 넣긴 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볼 몇 번 안 만져가지고.
동호야, 공에 바람은 넣었어. 아니야, 괜찮으면 안, 안 괜찮으면 넣어놓고. 어, 알았어. 야, 조끼 벗고 카메라 네가 찍고. 네. 물은 먹어 먼저. 아, 여기도 new 멤버가 많아서 손발을 맞춰야 돼. 골키퍼하고 오면 네가 이제 카메라 찍어.
네.
아니, 그 사람 보고 찍으라게.
네. 셌다. 까비.
아, 카메라 찍어.
<laughs> 까먹었다.
공들이 공보 찍어.
<laughs> 동호쌤 잡아줘요.
아니 나 나오려면 확실히 나와줘.
동호쌤 잡아줘요. 동호쌤 보지 말고 잡아줘요. <laughs>
동호 원톱하고 은호랑 머리가 양 옆에 하고 유나가 최 밑에. 근데 유나가 패스 잘 찔러줘야 돼. 너무 몰고 가지 말고 계속 리턴하면서. 어차피 동호밖에 공격이 없어. 같이 올라가야 돼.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고 내려올 때 같이 내려오고.
See you. 까비. 왜 추워?
야, 우리 공을 연습을 안 했어 지금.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어이, 까비!
좋았다 좋았다.
까비, 까비! 까비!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동호야, 네가 무작정 올라가면 안 됐어 방금. 메이가 원톱이었잖아. 죽어 올라가지 마 죽어.
온다. 아웃.
야, 내일 올라가줘야지. 안돼 안돼 공격이 없어 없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뭐라고요? 으, 추워. 일자.
까비 까비! 무서워. 아이, 좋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아, 추워. 패딩 입어야겠는디?
패딩 입어.
잠시만. 감기 걸리겠는디?
아니, 여기다 갖고 왔다가 입고 갖고
다시 경기 때, 아, 괜찮아요.
이따가 벗어놨다가 입고 그래야 돼. 너는 아직 경기를 안 뛰었잖아.
쉬는, 쉬는 시간이 길어가지고. 잡아요! 아이! 에이! 이거 아니지!
동호가 더 보이지.
없어.
연아과 보고 다시 리턴. 그렇지. 너무 일자로 있지 마. 왜 일자로 있어? 세 명이. 가, 들어가야지.
없다.
연아야, 그럴 때 멍 때리는 게 아니야. 네가 far post로 들어가줘야지.
뺏었다. Good. 아이고.
내려와, 내려와.
슛.
나이스. 좋아, 그렇게만 해, 연아야.
Nice keeping!
바꾸지 말고 따라다니기만 해.
스파르타다, 여기. 무섭다.
올라가, 동호 올라가고 왔다 갔다 하고 네가 야, 양 사이드로 받고 다시 리턴 올라가 주고.
뒤로. 오이.
그렇지.
붐! 조심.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좋은 시도인데 패스가 좀 가기. 연아 잘 올라왔어. 빨리 내려와. 내려오라고. 뒤로, 뒤에 뒤에 두 명. 빨리 요나 걷지 말고. 왜 거기서 멍 때리고 있어? 에이씨. 그렇게 그게 힘들면 안 돼.
아, 추워.
야, 이제 십 분 지났구만. 몇 분이야?
십이 분 찍힙니다.
십오 분에 끊어, 십오 분.
예.
득점하겠다. 잡았다, 잡았다! 뒤에! Good!
버리면 안 돼.
아이고, 잘못.
맞기만 해, 맞기만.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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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반대!
어? 뭐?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네 시간 뛰어야 되는데 뭐.
카메라를 인수인계하겠습니다. 너가 해야지. 그 키퍼하고 나온 사람이 하래요. 집사님, 아니, 집사님의 명입니다. 몸 달궈야겠다.
너 말 들어야지.
아, 뭔가 찔렸어.
어, 방금 골대 옮기다가
찝혔어요?
<laughs> 뭐가 있대? 날카로운 게?
화살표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았을걸? 오이.
네, 진짜 춥다. 저번 주도 이렇게 추웠어요?
아니, 지금이 엄청 추워.
잡나요? 잡았다. 좋다. 아! 까비!
그림 나올 뻔. 그림 나올 뻔.
진짜로. 나이스 방금.
오, 리턴 좋다. 가운데, 가운데. 까비. <laughs> 연하양, 연하양 운동시킨다. <laughs> 됐다, 됐다.
아이, 빡세다. 아이고, 까비!
요나, 요나, 요나! 해결! 오이.
역습, 역습! 나이스, 집사님!
어, 찍어야 돼. 구경하느라 안 찍고 있었어. 돌아, 돌아!
아이고, 다 죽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오늘 추워서 다칠 것 같아.
그러니까 무리하면 안 돼.
몸 잘 풀어. 그냥 몸 잘 풀고.
슛! 이거, 이거 들어갔다. 이거 넣었다.
아이?
까비. 어, 좋았는데. 반대, 반대. 어이.
여기는 안 달라들어 천천히 되겠어. 음. 어이 사이. 슛 때려 슛 때려 슛 때려. 오! 오이 가비.
진짜 여기는 드리블각보다 패스각이.
음. 난 그래서 너무 편해.
그러니까 저도요.
난 드리블을 못하니까 <laughs> 패스가 좋아.
<laughs> 나도 여기랑 좀 맞아.
<laughs> 여기서 하면 힘도 안 들어 솔직히. 패스만 <laughs> 돌리면 돼가지고.
형제들은 패스 돌리기도 빡빡하고 자꾸 치달해야 되는데.
그치. 집사님이었는데 솔직히 처음 저기서.
앞에서
받아줘 받아줘야 돼. 내려와나.
헤딩! 코너.
저런 건 해도 되는 거야?
아니 뭐
<laughs>
코너 코너. 방 그런 건 뭐. 헤딩. 아이고. 동호 형 왜 이렇게 좋아해?
해결해라.
그게 애정인디? <laughs> 거의 애착 인형인데 한 명만 챙겨.
<laughs> 먹여줘 형.
다른 사람 다른 사람 공도 안 줘.
먹을 때까지 먹여줘. <laughs>
<laughs>
오늘 배 터지겠다.
동호 형 붙여줘요. 동호 형 붙여줘요. 붙여서 발, 발 뻗어야 돼.
접어 접어 접어. 에, 또 누가 저 핸드폰을 들고 와?
말이 돼?
풋살하는데 누구야?
<laughs> 말도 안 돼.
누가 안경 쓰고 지금 핸드폰 하고?
정인가?
<laughs> 아, 손목시계를 사요 차라리.
여기 있어요. 이젠 안 돼요.
그 지퍼 없어요 지퍼?
<laughs> 이런 무슨 소용이야. 아, 흔들린 그거.
그니까 지퍼 없어? 형 이제
싶어 있어, 싶어 있어.
지퍼 해요 지퍼. 없어. 들어갔다.
관장님.
추워요?
아니, 관장님 전화.
<laughs>
출장 보고.
아, 오줌 마려운데? 다음 형이 빠져요?
아니.
은호 형이잖아요. 이거 분명 부셔지는데 내가 봤을 때 였다 나도. 아, 오줌 마려운데? 은호 형 지금 통화 중. 오우씨. 가운데가 좋네.
나 쏠게.
형님 저 오줌.
가운데 뒤에 뒤에서 받쳐주고.
여보세요? 아, 관장님 잘 다녀왔습니다. 예, 잘 아까 여섯 시에 끝나고요. 제가 운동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테니스 쳐야죠. 다음 주에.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저 쉬세요. 네. 잠깐만, 왼쪽, 오른쪽 봐야지. 오른쪽 봐. 오른쪽 봐야지, 빨리. 야야야. 우리 거 아니야? 영상. 전화했다. 관장님 이미 술에 취했다. 하루에 두 병씩 먹어. 관장님은.
미쳤다.
교수님이어갖고 술 좋아해.
음.
술 없이 못 살. 부산 사람이거든.
음.
사모님 부산에 계시고. 부산대 교수인가?
형 일한대요?
어, 도서. 아, 조, 아, 조끼 없냐?
원래 부산 사나이들이 소주 좋아하잖아요.
맞아.
술 엄청 좋아하잖아요.
진야 오른발 뻗으면서. Good. 다시요, 다시. 가운데.
가, 가, 가!
아, 오케이. 야, 이런 거.
저거는 근데 연호 형이 놓친 거임.
야, 이거 찬미 누나가 놓쳤어. 너무 셌어. 반대. 없으면 다시 뒤에.
내려, 내려. Good.
아니면 다시 리턴. Good.
Good. 가라, 가라. Good. 오우.
오이.
오늘 네 시간이냐?
형은 이겨.
아니야, 아니야, 나 가야지.
형 가요?
나 오늘 다섯 시간 이동했어. 목포에서 순천 갔다가 순천에서 목포 갔다가 다시 광주.
왜 왔다 갔다 했어요?
출장 갔어 오늘 순천으로. 근데 혼자 간 게 아니야. 학생들 스무 명 데리고 갔어. 버스로 갔거든.
그쵸.
인솔자로.
아,
피곤해버려.
그러니까 힘들었다. 그 이동 시간이 힘들어 항상.
그래.
이동하는 게 힘들어 그냥.
맞아.
가서 뭐 하는 게 막 힘들진 않은데.
아, 근데 가서 뭐 하는 것도 힘들었어. 순천만 계속 걸어 다녔거든.
아, 아, 형 인스타 올린 거?
어.
데이트 간 줄 알았네.
뭔 소리야. 다 업무 차원에서 공무적인 일로 간 거지.
<laughs> 같이 있었나 봐요?
만 사천 보 걸었다. 만 사천.
<laughs> 많이 걸었네.
같이 없었어. 여자친구 광주에 있지.
어.
진짜 많이 걸었어. 요나 휴대폰 받았다.
핸드폰, 핸드폰!
요나 휴대폰 들고 뛰지 마.
아이, 길다. 오이야.
휴대폰 일로 갖고 와.
그리고 뭐 해야 된대요.
왜?
기부한다고?
형 뭐야 휴대폰 기록제? 기록? 자크 없어? 그러니까 자크 없어?
내려 내려놓고 해요, 형.
형 카메라 휴대폰으로 뭐 한대?
통화하는 거 아니야? <laughs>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어디로 줄까?
바로 음성으로.
<laughs>
나이스 양진혁 우리 거. 예전에 저랑 거 쳤어요.
응?
예전에 저랑 거 쳤어요.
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 쳤다고 하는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옛날에는 한 오 년 전에 샀어가지고.
아 그렇게 오래.
응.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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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원래 한번 쉬는구나 그냥.
너 그 조끼 벗어서.
아, 예.
그리고 네가 카메라 찍고.
제가 조끼를 갖고 올까요?
골키퍼 했던 사람이.
하이.
아. 사천 걸음이네.
이거 끝났는데?
왜요? 뭐야, 들어갔어요? 아, 네.